노르가즘! 네. 이 제목 참 잘 정했습니다. 저희가 정한 게 아니고, 예. 한 달여 가까이 여러 가지 이름으로 전전하다가 여기에 정착했습니다. 정의당 노회찬 원내대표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어, 저희가 이제 의원님 나오시기 전에 의원실에서 연락이 안 오거든요. <laughs> 나오실 거기 때문에.
예, 예.
근데 오늘은 긴급 연락이 왔습니다.
무슨 연락이 왔습니까?
후원금이 너무 없다고 지금. <laughs> 의원님은 잘 모르시는데, 네. 의원실에서는 지금 큰일 났다고.
<laughs>
아니, 근데 의원님 원래 후원금 잘 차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뭐 해마다 채우죠.
예.
아니, 얼마 전에 내가 어느 강연에 갔는데 그 어떤 분이 이제 질문을 하는데 그 후원금을 내고 싶은데 이제 저는 후원금이 다 찼을 거니까 그럼 누구한테 내면 좋으냐고 이렇게 해서 제가
예. 예. 그러니까 의원님은 다 찼을 거라고. 예년에 계속 차왔으니까.
예.
찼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의원실에 저희가 그래 똑같은 질문을 했죠. 아니, 의원님이 어떻게 안 찼냐고. 보통 웬만한 의원들도 다 차가는데 <laughs> 의원님이 안 찼냐고. 오천만 원밖에 안 찼대요.
<laughs>
삼억까지인가요?
올해는 삼억까지죠. 제가 작년에 그 저 누가 후원금 저한테 내겠다 그래서 그, 그 에스엔에스에 올렸기 때문에 제가 박주민 의원 드리라고 했는데 박주민 의원이 그것 때문에 며칠 안으로 그 며칠 만에 꽉 찼어요.
그래서 예. 예.
나중에 보니까 제가 안 찬 거야.
안 찬 정도가 아니라 오천만 원밖에 안 됐는데, 어, 또 올해 의원실 얘기로는 심상정 후보가 대선에 출마했기 때문에, 네, 글로 다 몰아줬는데 지금 크게 후회하고 있다고.
<laughs> 후회할 일이 아니죠. 뭐 그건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을 했고. 예.
예, 벌써 시월인데, 예.
예, 맞아. 후원금이 부족하면은 차비가 없으면 휘-, 휘발유 못 넣으면 이제 뉴스공장 나오기가 좀 쉽진 않겠네. <laughs>
자, 십만 원을 후원하면 연말에 십만 원을 세액 공제받는 거 아시죠? 예, 십만 원을 되돌려 받는 겁니다. 예. 계좌는 저희가 말씀드릴 수 없고요. 의원실에 문의해 주시고. <laughs> 하여튼 갑자기 뜬금없이 의원실에서 큰일 났습니다. 연락이 와서 잠깐 광고를 했습니다. 네. 의원님?
예.
다스는 누구 겁니까?
왜 알면서 묻습니까? <laughs> 근데 이게 굉장히 그, 그 영향이 큰 것 같아요.
<laughs> 다스는 누구 겁니까? 네. 네.
모든 사람이 지금 근데 다스는 누구, 누구 겁니까?
이게 뉴스공장이 생각보다 영향이 큽니다.
예.
예. 모든 댓글이 이걸로 달리고 있어요, 요즘. 예.
그 제가 그래서 국정감사에서 물어보려고 그래요. 검찰총장한테. 다른 질의 다 하고 난 뒤에 근데 다스는 누구 겁니까? 제가 질문을 예고했으니까 검찰총장님 답변 준비해 주십시오.
아니, 그리고 윤석열 지검장도 증인으로 채택되지 않았습니까?
예?
윤석열 지검장도? 법사위는 아니지만 저 증인으로 채택된 걸로 아는데, 그죠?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제가 알기로는 그런데. 거기, 아, 다른 위에 가서 하는, 네, 가서 못, 구경 가서 하시면 안 돼요?
다른 상임위원회니까, 예.
<laughs> 아, 다스는 누구 거냐? 예, 이 질문이 중요한 질문이에요, 사실은. 굉장히. 예, 결국은 그 전, 그 이전의 땅 문제, 그 이후에 비비케이 주가 조작 문제 다 연결되어 있는 거거든요.
예.
그리고 그 이후에 백사십억을 돌려받기 위한 어떤 직권남용 문제, 굉장히 많은 사건이 연루되어 있는 겁니다, 사실은.
이미 또 뭐 며칠 전에도 고발됐더라고요.
네.
직권남용으로.
그리고 대통령 임기 때는 공소시효가 중지되기 때문에, 예, 다 살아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다행히. 예. 그래서 대통령 임기 중에 어, 직권남용이 있었다면 그때는 형사소추가 되지 않는 대신에 공소시효가 정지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살아있다.
예, 공소시효 남은 것들이 많습니다, 사실.
네. 다스는 누구 겁니까? 중요한 질문입니다. 그, 검찰총장도 뭐 증거가 나오면은 제한 없이 수사한다고 했으니까 수사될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고 봐야겠죠.
예, 제가 며칠 전 법사위에서 법무부 장관에게도 똑같이 물었어요. 물었는데, 일단 제가 조사를 한 바로는, 어, 이 이명박 전 대통령이 국정원법이라거나 공직선거법, 그 다음에 특정경제가중처벌법의 국고손실죄, 뭐 정보통신망법상 명예훼손, 뭐 군형법상 정치관여죄, 제목이 여섯 개가 넘어요.
뭐라고 물어보셨어요? 예. 예.
진짜 이게 앞으로 나올 제목까지 합하면 한 다스 넘을 수도 있어요.
안 탔어.
근데 이걸 다 조사를 해봤더니 최소, 최소 징역 오 년, 예, 그리고 최대 무기징역까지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예. 최소 징역 오 년. 최대 무고징역. 야. 최소가, 최소가 오 년이군요. 예.
예, 그, 여, 그 범죄, 지금 이제 혐의가 있는 그 제목 중에서 가장 그 처벌이 약한 게 오 년이라는 뜻이고, 예, 그리고 이제 제일 센 거 이제 국고손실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세거든요.
아하. 예.
여기 이제 적용이 되면은 무기징역까지도 가능한 거죠.
국고 손실, 특히 자원외교에 국한해서 본다 하더라도 국고 손실의 신화적인, <laughs> 신화적인 사례를 남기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예.
대한민국 최고죠.
예. 예. 제대로 수사가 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예. 되기만 한다면은 하여튼 이런, 이런 선고도 가능하다. 아.
근데 우리가 박근혜 전 대통령 때도 그랬지만은 탄핵이 과연 가능할까는 많이 언급이 됐지만 구속되고 재판받는 것까지는 사실은 그까지 지-, 진척되리라고는 생각 못한 분들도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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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습니다.
예. 상상을 잘 못했죠.
지금도 한 대, 전직 대통령이 감옥에 있는데 그 전직 대통령을 또 집어넣는다는 게 가능할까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 많지만은 이거는 인간의 의지가 가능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본인들이 저질러 놓은 어떤 그 명백한 지울 수 없는 없앨 수 없는 증거, 그 증거들이 이, 이 상황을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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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 증거는 누가 지금 마-, 새로 만드는 게 아니라 본인들이 다 만들어 놓은 거, 밭에서 고구마 캐듯이 밭을 갈다 보면 나오, 자꾸 나오기 때문에 이제 그, 그게 제 발로 들어가는 거죠, 사실은.
그래서 누가 밀어넣는 게 아니고,
예, 거의 뭐, 그래서 지금 뭐 남태령 고개 거의 넘었어요, 이제. 좀 더 가면은 이제, 예, 안양 의왕시 포일동 서울구치소 그게 있죠.
남태령 고개.
예.
남태, 남태령 고개를 넘었다고 합니다. 예. 남태령 고개를 넘었다고 하고. 실제, 지난번 이미 이천팔 년에 특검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예. 이천칠 년이었나요? 특검이 있었는데, 당시 특검에 참여했던 이제 검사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때도 지금 얘기하는 거하고 상관없이 다스 관련해서 대략 한 백오십억 원 가까운 비자금. 이거는 언론의 보도가 크게 안 됐죠. 예.
그렇죠.
특검이 그 비자금을 발견했다는 거 아닙니까? 예. 지금에서 나오는 얘기지만.
비자금을 발견했고 당시에 그 퇴임 후에 사저 마련을 위해서 갖고 있던 그 돈이 그 비자금으로 나왔다는 거를 한 단계만 더, 더 수사하면은 나, 이제 확인될 수 있는 그런 상태에서 덮어버린 거죠.
예. 그렇죠. 예. 덮어버렸다고 당시, 어, 수사에 참여했던 검사가 얘기를 하고 또 그 팀에 있었던 검사가 이번에 이 배당이 됐어요.
네.
이, 어, 다스 관련해 가지고.
네.
어, 그러니까 파면 나오게 돼 있는 겁니다. 그때 이미 뭐가 자빠졌네요.
그렇죠.
네. 저 스튜디오 뒤쪽에 있는 음악 장비가 하나 있는데, 예.
예, 언론 탄압이죠. 요즘에 뭐 뉴스공장이 예, 곳곳에서 관심의 대상이 되고 있더라고요.
예. 국회가 사랑하는 방송입니다. 야당이 사랑하는 방송. 야당이 끊임없이 저희 방송을, 어,
원래 국민들이 많이 들으면은, 국민들이 많이 들으면은 국회에서 관심을 갖게 돼 있습니다.
거론해 주시고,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과거에는 케이비에스나 엠비씨가 그랬는데 요즘에는 잘 안 들으니까 가장 많이 듣는 방송으로 이제 시선이 집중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티비에스가 시사방송을 하는 것이 불법이다. 이게 가장 큰 프레임인 것 같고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는 이제 티비에스 일하시는 분들은 억울한 점이 많아요. 예.
시, 시, 시사 방송을 하는 게 불법이 아니라 시사가 불법이죠. 그 시사의 내용에 불법들이 많으니까. 그리고 이게 뭐 못하라는 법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명문화된 거는 티비에스 같은 경우는 상업 광고를 못하게 돼 있어요.
맞습니다. 예. 허가증에 그렇게 나와 있다고 해요.
예.
허가증에 금지된, 왜냐면은 허가증에 그 시사 보도를 못하게 아예 명시한 것이 있습니다. 방송 허가를 낼 때.
어, 예.
예, 저도 나가봤습니다만은 교통방송이 이 수도권 교통방송은 티비에스잖아요.
예.
지역에는 티비엔이거든요.
네네.
저도 뭐 이 경남 티비엔에 추-, 출연도 해봤는데 거기는 이제 명문화돼 있다 그러더라고요.
티비에는 보도를 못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예. 또는 뭐, 극동방송 광주 에프엠이나 광주만, 예, 광주만. 그 특정하게 여기는 보도가 금지된다고 허가증에 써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를 어기면은 불법이고요.
그럼 지금 여기 티비에스는 사-, 상업방, 상업 광고 안 하죠?
없습니다, 그게. 상업방송 안 하죠. 예.
그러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상업 광고만 허가증에 금지되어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그래서 불법이 아닌데, 티비에스 있는 분들은 이제 피감기관이다 보니 그걸 그 세게 주장을 못 하잖아요. 예. 저는 피감기관이 아니거든요. 예, 사실관계를 말씀드립니다. 예. 그렇다. 예. 불, 근데 이제 그걸 티비에스를 문제 삼는 건 저 때문인데 그냥 저를 욕하세요. <laughs> 그냥 저를 욕하시면 됩니다. 아,
아니면 여기 그 출연해서 얘기하면 되잖아요.
출연 다들 하신 분이에요.
아니요. 아니, 그 뭐 홍준표 대표도 여기 한번 출연하고.
아니, 지금 문제 삼는 분들이, 예, 출연 다들 많이 하신 분들입니다.
예.
여기서.
예.
불법 방송에 출연하신 거죠. <laughs> 주장에 의하면. 자, 하여튼 국회에서, 어, 뉴스 공장의 인기가 날로 높아가고 있습니다. 하루 만에 끝날 줄 알았더니 계속하고 있고요. 어, 티비에스 사장님은 곤혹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알바 아닙니다, 저는. <laughs> 뉴스 공장만 잘 되면 됩니다, 저는. 자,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제 정치보복이라고 자신은 이제 이십 년을 받든 삼십 년을 받든 상관 안 하겠다고.
예.
상관 안 으시, 않으시는 분의 그동안의 행태는 아니었어요, 사실. 예.
그 이번에 발표한 걸 보면은 본인이 직접 썼다고 한, 하는 거 아니에요.
그, 믿기진 않습니다만, 저는.
근데, 예.
예. 너무 고급한 어휘들이 <laughs> 사용돼가지고.
근데 <laughs> 일단은 한마디로 요약하면 나는 무죄다, 이거.
그렇죠. 나를 정치적으로 탄압한다.
예, 두 마디로 하면은 이제 최순실은 유죄다. 나는 무죄다. 이렇게 돼요. 예.
속았다는 거 아닙니까, 본인이.
그렇죠.
예, 주장을.
한 사람에 대한 믿음이 상상조차 하지 못한 배신으로 되돌아왔다. 그러니까 최순실이 유죄임은 확실하다.
그러니까.
그러나 나는 무죄다. 그 누구로부터 부정한 청탁을 받거나 들어준 사실이 없다라는 거잖아요.
예.
나는 무죄다라고 얘기하면서 이제, 어, 향후 재판부는 재판부의 뜻에 맡기겠다.
예.
재판은. 여기는 이제 나는 무죄니까 너가 뭐라고, 너는 아마 나를 유죄로 할 것 같은데 나는 뭐 마음으로는 승복하지 않겠다라는 거죠.
예. 예. 그러니 밖에서 나를 지지하는 분들은 더욱 더 떠들어달라. 이런 얘기도 거기에 행간에 들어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저를 믿고 지지해 주시는 분들이 있고 언젠가는 반드시 진실이 밝혀질 것이다. 그러니까 저 자기를 믿고 지지해 주는 분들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예. 계속 있어달라 이제 이 얘기죠.
<laughs> 계속 있어달라.
예. 지금 국회에서도 그래서 단식도 하고 그러잖아요.
예. 한 번 더 안심하고 계시죠.
예.
팔 일째인데 뉴스가 크게 보도가 안 돼서 좀 안타까워요. 예. 계속 중계를 해줘야 되는데. 그러고 보니까 저희가 그분을 인터뷰하러 가야 되겠네요. 쓰러지시기 전에.
<laughs> 해주실려나 모르겠네. 전화번호를 알아내서 무작정 한번.
그 전파의 남용 아닙니까? 예.
<laughs> 반성하겠습니다.
예.
네. 반성하도록 하겠고요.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렇게 한다고 해서, 어, 자유한국당에 지금 통합으로 막 달려가는 속도가 주춤해질까요?
가긴 가겠죠.
가게 갈 것 같아요.
약간의 영향은 있는데 뭐 날이 흐리고 비가 좀 오는 정도이지 가긴 가겠죠.
네.
지금 그렇게 그 계획을 가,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유한국당 쪽에서는 최소한 열 명 이상을 바랄 테고요. 열두 명이 돼야지 계속 얘기해왔지만 본인들의 뜻대로 정부가 하는 거를 국회 선진화법에 따라 모조리 막아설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열두 명 이상을 바랄 것 같은데 바른정당에서 그렇게 두 자릿수가 갈 수 있을까요?
한 번에 가지 못할 겁니다.
한 번 하지 못할 것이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아마 한 번에는 자, 저, 작으면 다섯 명, 많으면 아홉 명 그 사이로 갈 것 같고, 그러니까 뭐 기차가 몇 시, 시간대마다 기차가 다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상황을 지켜보면서 그 다음에 가거나 할, 또는 명분이 더 좀 만들어지면 가거나 이럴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한 번에 다 가지는 못할 것이다.
예. 음. 저는 자유한국당에서는 처음부터 두 자릿수 되지 않더라도 막 대여섯 명 넘어가면 어, 그다음부터는 그 바른정당이 버티지 못할 거라 이런 전략을 생각하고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렇죠. 많이 안 오면 안 받거나 이러지는 않을 거예요.
저는. 그러니까요.
예.
조금만 와더라도 뭐 한두 명이 아니라 한두 명은 모르겠지만 대여섯 명 이상 오면 흔들리게 돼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렇죠.
예.
초반에 빨리 그 대여섯 명 이상을 빼내기 위해서 노력하겠죠. 예.
그렇죠. 지금 그런 거 말고 자기들이 뭐 할 수 있는 일이 없다고 생각하는 거니까요.
김무성 전 대표는 가장 심하게 당시 새누리당을 공격하고 나왔는데 제가 보기에는 가장 앞장서 있는 것 같아요. 되돌아가는 길에 이제. 거의 제가 보기엔 백기투항하고 있는, 어, 수준인 것 같은데. 그렇게 안 보십니까?
네. 제가 가장 앞장서 있죠.
예. 분위기를 잡아서 끌고 나가려고.
네.
예. 그러는 것 같고. 왜 그럴까요? 왜?
제가 비행기에서 한번 만난 적이 있는데, 뭐 몇 달 전입니다만은, 그 지역에 있는 그 당원들, 특히 이제 그 지방선거 나가려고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지금, 지금처럼 나누어져 있는 상태에서는 전혀 가망이 없기 때문에 아우성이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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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걸 뭐 나올 때부터 알았을 텐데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사실 그 자유한국당도 그렇고 바른정당도 그렇고 이제 박근혜 그 친박 세력을 갖다가 청산하자.
예.
그래야만 산다 정도의 문제의식으로 이제 사실은 그것이 안 받아들여지니까 나오게 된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는 이제 박근혜 대통령 정도가 출당이 된다면은 그럼 다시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자유한국당 자체가 영남 지역에서의 그 최대 여전한 기득권이거든요. 기득권이기 때문에 좀 새로운 보수 철학으로다가 좀 혁신된 그런 어떤 노선으로다가 정치를 새롭게 하겠다라는 의지보다는 기존의 그 기득권에 기대어서 뭐 정치 생명을 또 연장하겠다라는 생각이 더 크다 보니까 지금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 출당 문제 하나 이외에는 다른 게 문제가 안 된다고 이제 여겨지는 것이고 그런 거죠.
예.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원래 김무성 전 대표가 나온 것은 유승민 대표로 어, 대선을 치르겠다는 계획이 아니라 반기문 전 사무총장과 뒤에서 이제 밀어주는 걸로 추정되는 이명박 전 대통령의 힘, 이 두 힘의 조합으로 본인이 이제, 어, 대권을, 어, 만들어낸 사람이 되고 나중에는 내각제에서 총리가 되겠다, 이런 구상이었던 걸로 저는 생각을 하는데, 어, 이명박 전 대통령도 지금, 어, 코가 석자고, 예, 반기문 전 총장은 이제 정치적으로 아웃되다 보니까 본인 혼자의 힘으로 할 수 있는 일은 없는 것 같다라고 판단한 것 같아요.
예, 당시에 사실은 지난 일월 일월 상황을 이제 다시 돌아가 보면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살아있었던 어, 이 목표 개념이 뭔가 하면 제삼지대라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리고 나중에는 신기루 존재하지 않는 걸로 이제 확인됐지만 그 제삼지대에서 이러저러한 그냥 정상적인 대통령 선거에서 이길 가능성이 거의 없다, 없어 보이는 사람들이 다 모여가지고 이제 그 제삼지대를 모이자고 그, 그, 예.
예. 예. 네. 반기문을 중심으로 모이자는 게 김무성 전 대표 생각이었던 거고, 예.
그리고 안 되면은 뭐 그때 이제 뭐 많은 사람들은 반기문 중심으로 했고 어떤 사람은 또 자기 중심으로 어, 자기가 그래도 그 출마하려고 선언까지 해놓고 출마 안 한 분들이 몇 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이런 분들은 이제 자, 반기문 안 되면 그 다음 대안은 자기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그러면서 그들의 어떤 공동의 이익을 보장하는 방식을 개헌, 개헌으로 해가지고 이제 에, 이원집정제 정도로 해가지고 권력을 갖다 공유하는 그런 걸로 하려고 했는데 그 제삼지대가 결국에는 팔이 끈끈이가 된 거 아니에요.
예. 예.
그게 달라붙은 사람은 다 이제 <laughs> 현실에서 이제 무력화되는.
예.
예.
김종인 전 대표도 이제는 거론조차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게 많이 거론되다가, 예. 그, 그래서 이제 본인이 기댔던 구상들 혹은 기댔던 인물들 세력이 다 날아가다 보니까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없다, 이렇게 생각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본인의 정치 역량의 한계도 이제 자각, 자각한 것 같고. 근데 사실 그렇게 해서 지금 자유한국당으로 간다고 다시 살아날까요? 본인의 힘이.
자유한국당이 과연 다시 살아날 것인가가 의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니 그 구명정인 줄 알고 올라탔는데 그게 보니까 난파선이고 이제 배에 구멍이 나 있더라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죠.
박근혜 전 대통령은 출당이 되긴 되겠죠?
예, 그거는 뭐 거의 지금은 그래서 이제 출당까지 뭐 험악하게 해야 되느냐, 본인이 혹시 나가실 수는 없을까요?
예.
라고 이렇게 연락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게 이번 주에 이루어지고 있는 일이라고 봐야죠.
본인이 혹시 나갈 수는 없을까요? <laughs> 다소 공손하게, 예.
예.
그렇게 물어봤는데, 박근혜 전 대통령이, 박근혜 전 대통령이 난 그런 생각 없다. <laughs> 나 지금 내 코가 석자다. 이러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좀, 어, 부드럽지 않겠지만 그래도 출당을 해버릴 것 같다.
그렇죠. 예.
예. 그렇지 않고서는 바른정당에서는 단 한 사람도 오지 못할 뭐 명분 자체가 너무 없어서 아마도 박근혜 전 대통령 출당하는 게 이렇게 힘들고 큰일이다 만든 다음에 출당시킨 다음에 이제 자, 했으니 와라 이렇게 만들려고 하겠죠.
예, 출당, 출당을 스스로 나가는 것보다 출당하는 게 사실 자유한국당에서는 뭔가 이렇게 청산을 한 것처럼 보여지는 면이, 예.
그런 효과도 있을 것 같고요. 예.
뭐 바람 불어가지고 휴지가 날아가는 것보다는 손으로 집어가지고 휴지통에 넣는 식으로 이제 그렇게 청소한 것 같잖아요. 그러면 뭔가.
청소한 것 같잖아요. <laughs> 청소한 것 같잖아요. 이제 남은 거는 자 그렇게 바른정당이 바른정당 내부의 분들도 인정하고 있으니까요. 사실상 이렇게 분당 수준으로 어, 탈당이 되고 나면 그러면 바른정당 남은 분들하고 소위 자강파하고 국민의당의 안철수계하고 어떻게든 연대나 결합을 모색할 것이다. 이런 얘기 있지 않습니까? 그 가능성은 어떻게 보십니까? 조선일보는 제발 그래달라고 하는 바람인 것 같던데 국민의당이 혹시라도 다수가 민주당으로 갈까 봐.
그 가지 않겠다라고 생각하는 분들, 이른바 그 자강파, 바른정당 내 자강파들은 다시 또 분석해 보면은 친국민의당, 그 국민의당과의 뭔가의 어떤 관계 모색으로 적극적으로는 통합, 그 소극적으로는 어떤 공동 교섭단체 구성 이런 방식으로다가 그 활로를 개척하고 싶어하는 분들이 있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충분한 시간을 갖고서 자유한국당의 변화를 지켜보자.
예, 바른정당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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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긴 들어갈 건데 지금은 아니다.
예, 아니다라는 거죠.
예. 예.
그, 이제 그런 분들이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같지 않은 거죠.
음.
그래서 만약에 남는다고 일부가 간다고 해서 나머지가 다 빠른 시일 내에 국민의당과 어떤 관계를 모색한다는 것은 사실은 그렇게 현실적이지 않다고 봅니다.
국민의당과 어떻게 하가. 그렇지만 이제 국민의당 입장에서는 거꾸로 이삭 줍기를 하려고, 예. 당연히 노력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국민의당은 특히 국민의당의 이제 그 주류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대통령 선거를 늘 다음 대통령 선거를 의식하고 모든 걸 지금 이제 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예, 결국에는 다음 대통령 선거 때 자유한국당에서 후보를 제대로 된 후보가 나올 가능성이 적다라고 보고 자유한국당의 지지까지 받는 범보수연합의 후보가 되고 싶어하는 경향이 날이 갈수록 진해지지 않을까.
예. 예. 안철수 대표 중심으로. 네. 음, 안철수 대표가 그런, 음,
예. 그런 점에서 이 바른정당을 본다는 거죠. 왜냐하면 바른정, 지금은 바른정당하고 어떤 관계를 바른정당하고 국민당 사이에 다리를 놓을까 말까 하고 있지만 다리를 놓았는데 가보니까 그 바른정당이 또 자유한국당하고 다리가 이미 있더라.
예.
이게 지금 하나의 섬을, 섬과 섬을 잇는 거지만은 결국에는 이 두 개가 이어질 때 또 다른 섬하고도 이어질 수 있는, 결국에 어찌 보면 바른정당이라는 게 자유한국당하고의 거래를 하는 데 있어서의 중간 어떤 교두보로 이렇게 의미가 있을 수 있다라고 보, 보는 게 아니냐.
예. 예. 음, 그렇게 보시는 거군요.
예. 예. 그래서 자유한국, 그 국민의당에서 자, 그 바른정당을 갖다가 이렇게 가볍게 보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그거는 그 스무 명 혹은 이제 떠나고 남은 뭐 열 몇 명 이 중에서라기보다는 이게 결국에는 그 자유한국당으로 원래는 이게 육지였는데 이제 어떻게 하다 보니까 바다가 이제 바다의 섬이 된 그런 땅이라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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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자유한국당에 가 있는 보수 세력, 보수 지지 세력도 끌어서 본인의 지지 기반으로 만들고 싶어하는 욕망이 있다.
바른정당이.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의 바른정당의 소용, 그 쓰임새가 있다는 거죠.
예. 예. 음, 중간지대로서.
예.
그 중간에 우리가 바른정당 끌어안는 거 보면 뭐냐, 우리는 보수까지도 다 포함할 수 있는, 어, 그런 정치 세력이다라고 주장하고 싶은 안철수계가 있는 것이고, 또,
그러니까 이런 거죠. 뭐 내가 보수로 전향했다가 아니고, 아니 뭐 보수도 나를 지지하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예.
예.
자, 그러면은 정의당의 국감 전략은요? <laughs> 원래.
아, 저희들은 저 촛불 국감입니다.
촛불 국감.
예, 저희들은 그 우리 촛불을 들었던 우리 국민들이 이게 나라냐라고 외쳤을 때 여러 가지 우리나라의 어떤 적폐라거나 또는 잘못된 정책 노선 등을 이제 시정하고 싶어하는 그런 요구들이 이제 팽배했던 것이고, 그걸 관철하는 그런 국회, 국감이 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지금 준비를 하고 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혹시 그 정의당에서 혹시 아 이것은 히트 상품이 될 것이야 하고 숨기고 있는 비장의 무기 있습니까? 어,
예, 원래 그런 건 미리 얘기 안 합니다.
그런데 이제 분야라도 어떻게 어느 상임위에서 나올지
예, 지금 뭐 국방이라거나 또는 우리 심상정 의원이 활약하고 있는 정무위원회라거나 또는 이정미 의원이 활약하고 있는 환경노동위원회, 예, 다 있죠.
다 있어요. 네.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이제 그 법사위, 예.
<laughs> 대표님이 활약하고 계신.
<laughs> 예, 그래서 굉장히 저희들은 나름대로 선전하고 있다 봅니다.
그럼
이제 국, 뭐 국감이 아주 초반기 삼분의 일 정도 지나고 있는 상황이어서, 예.
네. 아직 근데 국민들의 관심을 확 끌어당길 만한 사안이 터진 게 없어요. 보통 국감에서 이 정도 되면 한두 건은 터지는데 아직은 안 터지나요?
예, 이번 그 지금 국감이 묘한 것이 대개 보면은 이제 여당이 수비하고 야당이 공격하는데 지금 보면은 그 과거 정권의 어떤 문제가 더 많이 드러나고 있기 때문에 여당이 공격하고 야당이 수비하는, 저희들은 야당이지만 또 이 공격 대열에 서 있는 거죠, 같이.
예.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 여당이 공격하고 야당이 수비한다. 야, 여기서 야당은 이제 자유한국당이죠, 주로.
예.
예, 수비한다. 맞는 이야기네요. 특이한 국감입니다. 자, 어, 국감 전략을 약 삼십 초가량 <laughs> 들어봤고요. 아, 시간이 벌써 다 가버렸네요. 예, 항상 시간이 짧습니다. 그 노회찬 대표님이 지금 준비하시고 있는 한방, 이거 언제 나옵니까?
아, 예, 기다려 보십시오.
예, 조만간 곧 나옵니까?
예, 뭐, 그 대검찰청에서
예.
터뜨리겠습니다. 다스는 누구 겁니까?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